아, 가만히나 있어.
가만히 있는데 계속? 미안해. 왜? 귤밭이 예뻐서. 솜씨 발이야?
오늘은 찌미표 브런치를 선보이는 날. 눈부신 아침 햇살에 마음까지 화창한 아침.
여보, 오늘 쇠소깍 갈까?
어.
날씨 완전 대박인데?
응.
오늘 쇠소깍도 가고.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여보는?
이거 커피 여기 갖다 놨으면 좋겠네.
베이컨을 굽고 토스트된 빵에 잼을 바르고 계란 후라이도 하고
우와.
뭐 진짜?
짠!
너무 신기해.
너무 이쁘다. 잼 넣었으니까. 오. 뭐야? 진짜 잘 만들었다. 커피 너무 맛있어. 빵하고 커피랑 먹을 때랑 빵하고 토마토 소스랑 먹을 때랑 기분이 달라.
이게 놀라?
이거 약간 더 막 놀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커피 마시면 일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여보, 운동하지 말고 바로 샤워할 거지.
물어본 거야, 명령이야? 예쁘다. 됐어? 응. 고마워. 날이 오늘 미쳤다리.
전통 조각배요.
우와.
나는 많이 해봤어.
진짜로?
아니, 우리 해외에 가서 많이 했잖아.
아, 하긴 우리 그 우기 속에서도 버텼는데. 오.
자, 항상 빼고 왼손만 조금씩 가져서 다시 돌아오세요.
오, 이거 무서운데?
누가 무서워?
와, 근데 죽인다. 옷은 입길 잘했어. 오. 노 젓는 사람이 더 이쁜 걸 보는 것 같아. 너무 되게 지금 불편해 보인다? 심기도 불편해 보이고 자세도 불편해 보여. 네?
왜냐면 물이 자꾸 떨어져서.
노 좀 세게 저으래.
왜 나한테 그래?
<laughs> 노 좀 세게 저으래. 아까 자신 있다며.
어? 아니, 물이 자꾸 떨어지잖아. 어, 진다.
<laughs> 젊은 남성분, 노 좀 세게 저으세요. <laughs> 나 지금 무서워서 못 일어나고 있어. 뱃머리에 누워있어. 별로 기분이 좋아 보이진 않는다, 여보. 기분이 좋진 않은가 봐. 무서워, 무서워. 바위 무서워. 바위 조심해, 바위 조심해. 무서워. 왜 이렇게 무섭지, 나는? 이 줄에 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아까 닿지 말랬어. 뒤집어진다고.
아, 진짜?
조심해, 뱃머리. 뱃머리, 뱃머리. 뱃머리 왜?
안 돼.
응, 내가 언제 했어.
아우, 가만히나 있어.
나 가만히 있는데 계속? 왜 나한테 뭐라 그래.
너 이따가 카메라 돌려봐봐.
미안해. 화났어?
어, 짜증나. 아, 진짜.
어, 미안해.
이게 어디야?
화요일.
아?
화요일. 먹으면 기분 좋아질 것 같아.
아니야.
일단 이거 먹으면 기분 좀 좋아져.
근데 너랑 뭘 칼 있고, 그냥 자꾸 짜증을 내니까.
왜? 내가 맨날 그렇진 않잖아.
같이 뭔가 체험하는 거 같아.
내가 안 그렇게 그럼. 응? 내가 맨날 그렇진 않잖아.
이거 내장이야, 새우장.
같이 그쪽 가서 좀 걸어도 될까? 거기 해안도로 따라서?
응, 똑같고, 다 잘하고.
아, 예. 기분이 좀 편해질 거야.
응?
기분이 좀 편해질 거야.
뭐가?
저런 거를 해도 되네. 어때? 마음의 평화가 좀 왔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제주도 쇠소깍 올레길을 걷고 있어요. 우리는 언제 싸우냐는 듯 다시 사이좋게 여행을 해나갔고 쇠소깍 옆 올레길을 걸으며 노래도 불렀다. 노을이 아름다웠던 이름 모를 길에서.
공기 좋지.
응. 근데 냄새 진짜 좋아.
내 마지막 밤이야.
냄새 진짜 좋다. 눈 감으면 바다가 보이는 도로가 되게 또 꿈 같아.
첫날 아침에 진짜 너무 좋았거든.
응.
너무 좋았는데 둘째, 셋째, 넷째 밤이 첫날만큼 좋진 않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좋았는데 첫날이 너무 좋았어.
첫날이 제일 좋지.
그치?
뭔가 다 여유롭잖아.
시간도 많다고 느껴지고.
응.
근데 막 둘째, 셋째, 넷째 되니까 아, 이게 끝나가는구나, 끝나가는구나 생각에 더 약간 마냥 기쁘지 않았던 것 같아. 어리석었어.
뭐가 어리석어.
그냥 더 충분히 좋아했어도 괜찮았을 텐데 이것도 며칠 있으면 끝나는구나, 며칠 있으면 끝나는구나 계속 그 생각을 했어.
지금이라도 즐겨.
일상에 많이 지쳐있던 우리여서 이번 여행에 거는 기대가 더 컸던 것 같다. 제주도 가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푹 쉬다 와야지 라며 이번 여행을 계획했고, 첫 번째 날에는 계획대로 아주 느릿느릿 우리의 시간을 제주도에 맞추어 보았다. 그런데 첫째 날의 다짐은 이상하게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희미해져 갔다. 어떻게 3일 후면 끝나. 이틀 후면 끝나. 아직 여행이 한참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끝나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마음 한켠에서 현재를 온전히 즐기는 것을 방해하고 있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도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언젠가 없어질 수 있다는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데, 생각해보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미래에 마음을 두고 불안함을 느끼는 게 이번 여행에서 내가 범했던 실수와 같지 않나 생각이 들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즐기는 것. 가장 어려울 수도 있지만 또 가장 쉬울 수도 있는 것.